갈수록 네가 점점 궁금해. 널 보고 싶단 생각에 하루 종일 전전긍긍해. 내 하루가 너무 궁해.
이거 어떠세요?
사람일이란 없어요?
이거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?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
것만 또 나타났지.
미국 수출 기준도 통과하고 연예인 협찬도 잘 들어오고 있어요.
이대로만 잘 가면 우리가 노력한 건 고생도 아니지.
네, 근데 이렇게 탄력받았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은 없을까요?
뭐 좋은 방법 없을까?
룩북을 제작하는 건 어떨까요?
그건 나도 생각해봤는데 자금이 문제야. 모델, 촬영, 스텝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니까.
서민금융진흥원이라고 운영 자금과 자영업 컨설팅을 지원해주는 데가 있던데 거기 한번 알아보시는 거 어때요? 서민금융진흥원. 괜찮죠? 괜찮은 것 같아.
알아보길 잘했어요. 사업이 잘 되다가 탁 막혀버렸거든요. 미소금융에서 지원해주신 덕분에 룩북 제작도 순조롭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액세서리가 너무 예쁘던데요? 근데 컨설팅 지원 쪽에서 제품 완성도에 비해 홍보가 부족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 진흥원 컨설팅 서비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신청해 드릴 테니까 상담해보세요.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혹시 너도 가끔은 내 생각에 미소를 짓고 날까? 힘든 하루의 마무리 역시 내 생각에 너 피곤할까?
열심히시네요.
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덕분에 룩북도 일사천리로 됐고 홈페이지도 개선하고 홍보 영상도 업로드했는데 온라인 업체에서 판매 제의까지 들어왔어요.
워낙에 실력이 좋으셔서 저도 가끔 애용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조심히들 하세요.
주씨, 누구예요?
멋있죠? 이번에 미소금융에서 지원받으셨거든요. 액세서리 공유하시는데 엄청 성공하실 것 같아요.
성공한 청년 사업가. 멋있다.
입 다무시고 일이나 하러 가시죠.
I want to be